다들 추우시죠? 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사죄의 말씀과 함께 간곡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지난 3월 대구시민 여러분들의 잘못된 선택을 막지 못한 것에 대해 깊이 사죄드립니다.
괜찮아요!
무식하고 무능하고 무당말만 듣는 사악한 저 사기꾼 부부를 믿어서는 아니 된다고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알려서야 했는데 제 정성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조금은 대구 시민들을 믿는 구석도 있었습니다. 너무나 비통하고 참담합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저런 걸 대통령이라고 뽑아놓고 밥은 잘 넘어가십니까?
아니요!
잠은 잘 오십니까? 3월 이후 우리나라는 똥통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무역수지가 8개월째 적자를 이어가고 있고 환율은 큰 폭으로 치솟았으며 주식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고 국격은 하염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칭송하던 선진국 대한민국이 불과 몇 개월 만에 후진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심각한 것은 앞으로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고 나니 후진국이 되었단 말이 딱 맞습니다.
맞아요.
단지 대통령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말입니다. 특히 지난 12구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이태원 거리에서 우리 국민 160명이 압사당하고 수백 명이 부상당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맞아요.
잠깐의 여유를 즐기러 나온 그곳에서 젊은이들은 숨을 거두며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가버렸습니다. 그 또한 지난해와 달라진 건 대통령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말입니다. 그날 국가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숨이 막힌다며 도움을 청하고 있을 때 국가는 뭘 하고 있었습니까? 10만, 20만 명이 모일 것을 예상했었으면서도 대책을 세우지 않았던지 이 아이들을 지키지 못한 국가는 도대체 뭘 하고 있었습니까? 지금까지도 국가는 그 진상을 밝히지 않고 처벌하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 나라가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해서 벌어진 참사인데 돈 몇 푼으로 무마하려 합니다. 내 자식이 죽고 없는데 돈이 다 무슨 소용입니까? 1조를 준들 100조를 준들 자식과 바꿀 수 있습니까?
대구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가능하십니까? 아마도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 전부를 주어도 바꾸지 않는 내 자식이 왜 죽어야만 했는지, 그 멀쩡한 거리에서 숨이 막혀 죽어야만 했는지 유가족이 마음이 쓰리고 아프고 분합니다. 아무리 자식을 낳아보지 못한 놈이 대통령이 되었다 해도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 아니겠습니까? 이럴 수는 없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도 위로도 없이 위패도 영정도 없는 분향소를 차려놓고 머리에 숯검댕이를 칠하고 맘에도 없는 애도 쇼를 하고 그것도 모자라 아이들을 마약 중독자로 몰아 시신을 부검하는 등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저들은 인간이 아닙니다. 유족들은 물 한 모금 삼키지 못하는데 지들은 국민의 혈세로 지은 관저에서 술 처먹고 밥 처먹고 흥청망청 왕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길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도 이러진 않을 겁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이대로 두고 보시렵니까? 기어코 이 나라가 망하는 꼴을 보셔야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싸질러 놓은 똥덩어리 때문에 나라 곳곳에 구더기가 끓고 악취를 풍기며 썩어가고 있는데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과 앞뒤의 행동이 다르며 국민을 희롱하고 탄압하고 있는데 계속 당하고만 계실 겁니까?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올해 겨울은 유난히도 춥고 배고픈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경로당 난방비를 뺏고 우리 어린 애들 입에 들어가는 간식을 빼먹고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의 팬티, 내복, 군화까지 빼앗아 지들은 팝콘 처먹으면서 영화 보고 노인들 일자리를 뺏어 얼굴이 시뻘개지도록 술 처먹고 다니고 이런 꼴을 언제까지 보아야 하겠습니까? 3살 어린애도 들어도 바이든으로 들리는데 날리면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말로는 자유를 외치면서 언론을 탄압하고 공정과 상식을 내세우면서 지마누라 장모 범죄는 싹 다 덮어주고 정치 보복이나 일삼고 정말 가짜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도대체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대통령 5년짜리가 무엇이 그리 대단하다고. 세상에서 제일 혐오스러운 내로남불 끝판왕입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썩은 내 진동하는 똥덩어리가 옆에 있는데 꼭 집어 먹어봐야 똥인 줄 알겠습니까? 그간의 만행으로도 충분합니다. 차고 넘칩니다.
사랑하는 대구 여러분, 대구가 힘을 모으면 윤석열은 퇴진됩니다. 대구가 사놓은 똥덩어리 아니겠습니까? 대구가 앞장서면 김건희는 구속됩니다. 윤석열, 김건희 퇴진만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촛불 행동에 함께 해 주십시오. 함께 행동해서 저 간악한 무리들을 몰아냅시다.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이제 함께 해주십시오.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